2019년 감정평가사 30회 회계학 75번을 설명하겠습니다. 75번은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영업이익 차이를 조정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2019년 감정평가사 30회 회계학 과목은 41번부터 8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41번부터 70번까지 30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71번부터 80번까지 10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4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나머지 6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수준이어서 이 문제들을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5번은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영업이익 차이를 조정합니다. 원가회계 분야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원가집계 방법에 따라서 원가회계 시스템은 개별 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 혼합원가 계산과 역산원가 계산으로 분류하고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따라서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초변동원가 계산으로 분류합니다. 변동원가 계산은 관리회계의 중요한 주제인 손익분기 분석을 위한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원가회계와 관리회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원가 계산 방법입니다. 따라서 변동원가 계산에 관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개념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감평은 2000X1년과 2000X2년의 생산 판매에 관련된 자료를 토대로 전부원가 계산 방법으로 영업이익을 계산하고 있는데 영업이익 차이를 조정하여 변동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조 과정에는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고정 제조간접원가가 발생하는데 어떤 원가를 제품 원가로 간주하는지에 따라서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초변동원가 계산 방법으로 구분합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모든 제조원가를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를 계산하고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변동제조원가인 직접재료원가, 직접노무원가, 변동제조간접원가만 제품원가로 간주하고 변동제조원가가 아닌 고정제조간접원가는 판매관리비처럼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발생한 기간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초변동원가 계산에서는 직접재료원가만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를 계산하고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직접재료원가를 제외한 모든 원가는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발생한 기간의 운영원가로 비용화시킵니다.
제조 과정에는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고정제조간접원가 등의 제조원가와 판매관리비 등의 비제조원가가 발생하는데, 제조원가 중에서 어떤 원가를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에 포함시키는지에 따라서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그리고 초변동원가 계산 방법으로 분류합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모든 제조원가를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에 포함시켰다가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판매관리비 등의 비제조원가는 기간원가로 분류하여 발생한 기간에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변동제조원가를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에 포함시켰다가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고정제조간접원가는 판매관리비와 함께 기간원가로 분류하여 발생한 기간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초변동원가 계산에서는 직접 재료원가만 제품원가로 간주하여 제품원가에 포함시켰다가 판매 시점에서 매출원가로 비용화시키고, 직접 재료원가를 제외한 나머지 제조원가는 판매관리비와 함께 기간원가로 분류하여 발생한 기간의 전액 운영비용으로 비용화시킵니다. 2000X1년에는 5,000단위를 생산했고 생산 과정에서 170만원의 제조원가가 발생했습니다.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원가 요소별로 제조원가를 생산량으로 나누어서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단기 판매량 4,000단위의 단위당 제조원가를 곱해서 매출원가를 계산하고 판매관리비 50만원은 기간원가로 분류하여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변동원가 계산에서는 판매량 4,000단위의 단위당 변동제조원가를 곱해서 단기 매출원가를 계산하고 고정제조간접원가 20만원은 판매관리비와 함께 기간원가로 분류하여 발생한 금액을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초변동원가 계산에서는 판매량 4,000단위의 단위당 직접재료원가를 곱해서 단기 매출원가를 계산하고 직접재료원가를 제외한 나머지 원가는 기간원가로 간주하여 발생한 금액을 당기에 전액 비용화시킵니다. 당기에 비용화된 금액은 전부원가 계산은 186만원, 변동원가 계산은 190만원, 그리고 초변동원가 계산은 210만원입니다. 전부원가 계산상의 당기 비용은 변동원가 계산보다 4만원이 적은데 이것은 전부원가 계산에서는 고정제조간접원가가 40원의 비율로 판매량 4,000단위에 포함되어 매출원가로 비용화되고 생산량 5,000단위 중에서 판매되지 못한 1,000단위의 기말재고에 4만원이 차기로 이월되었기 때문입니다. 2000X2년에는 10,000단위를 생산하여 10,000단위를 판매했습니다. 이 회사는 선입선출법으로 재고자산을 평가하기 때문에 단기 판매량은 기초제품 1000단위와 단기 생산량 중에서 9000단위로 구성됩니다. 기초제품 1000단위의 원가가 먼저 매출원가로 비용화되고 단기 제조원가를 생산량으로 나눈 단위당 제조원가를 판매수량에 곱하여 원가 계산 방법에 따라 매출원가를 계산합니다. 2000X2년도의 단위당 고정제조간접원가는 25원이기 때문에 2000X2년의 총비용은 전부원가 계산은 401만 5천원, 변동원가 계산과 초변동원가 계산은 400만원입니다. 전부원가 계산상의 단기 비용은 변동원가 계산보다 15,000원이 더 많은데 이것은 전기에 발생하여 기초제품에 포함된 고정제조간접원가 4만원이 단기에 비용화되었고 단기에 발생한 고정제조간접원가 중에서 25,000원이 기말제품 재고 1000단위에 포함되어 차기로 이월되었기 때문입니다. 2000X2년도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단기 비용은 변동원가 계산보다 15,000원이 더 많기 때문에 전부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이 10,000원일 때 변동원가 계산에 의한 영업이익은 11만 5천원이고 이 문제의 정답은 2번 11만 5천원입니다.